라라라라라라라라. 어...
무슨 일이야, 수?
샘이, 나 마실 것 좀 가져다 줄래? 너무 피곤하다.
물론이지, 수. 여기 있어. 어, 이런. 좋아. 조심해서. 아우. 아!
샘이, 안 돼. 내가 방금 청소했단 말이야.
수, 정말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미니언이 있었으면 좋겠다. 작은 도우미들.
내가 다시 따라줄까? 그럼 네가 쉴 수 있잖아.
아니, 샘이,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엎지르지 않아도 돼. 가자. 안녕, 친구들. 오늘은 미니언 음료수 기계를 만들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샘이, 아이스크림 막대 좀 갖다 줄래?
이게 필요할 줄 알았지. 여기 있어.
고마워, 샘이. 넌 항상 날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구나. 이제 여기 접착제를 좀 발라야 돼. 그리고 여기에도 한 방울. 여러분, 글루건 조심하세요. 굉장히 뜨거워요.
안전이 우선이에요, 친구들.
네 말이 맞아, 샘이. 내가 보기에 넌 안전조치를 잘 따르고 있어. 정말 똑똑한 거야. 전선이 없는 기계는 없겠죠? 그쵸?
납된 기구를 쓸 때는 조심해요. 어른이 도와줄 때만 사용하세요.
궁금한 게 있는데 작은 트릭을 써보면 어떨까? 얍! 와우, 아주 깔끔해.
나도 똑같은 걸 직접 만들고 싶었어. 내가 제대로 한 거야?
<laughs> 샘이, 물론 넌 내 훌륭한 도움이긴 한데 자세히 봐.
어? 아이스크림 막대 깜빡했네. 하지만 기다리면 내가...
아니, 샘이, 괜찮아. 나한테 방법이 있어. 음, 어떻게든 이것들을 고정할 뭔가가 필요한데.
이거면 될까?
오, 완벽해. 고마워. 이 고무줄을 여기에 이렇게 감는 거야. 좋았어.
내가 알기로는 이번에는 이게 필요할 거야.
이번에도 맞았어. 여러분, 이 플라스틱 뚜껑에 구멍을 뚫어야 돼요. 송곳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요. 이제 요란한 소리 좀 내볼까요? 드릴을 사용할 땐 어른들에게 도와달라고 하세요.
이걸 구멍에 넣어야 돼요.
고마워, 샘이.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았어?
아, 전에 음료수 기계를 만든 적이 있어. 여러분, 그 영상 우리 채널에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글루건 사용해요.
음료수가 새지 않도록 가장자리를 밀봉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요. 조심하세요. 글루건은 장난감이 아니니까요. 이제 다 됐어요. 다음 단계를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잠깐! 테스트 해보는 게 중요해. 자, 내가 다 준비했어.
어, 고마워. 네 말이 맞아, 샘이. 새는 곳이 없는지 확인해야 돼. 첫 번째 체인을 조립했어요. 이제 튜브와 펌프를 연결해야 돼요.
펌프도 테스트해봐야 돼. 그래서 뭘 가져왔지.
우와, 멋져. 넌 육감이 있는 것 같아. 이제 이 부분을 병에 넣고 뚜껑을 닫을게요. 좋아요, 여러분. 준비됐어요?
시작! 우와!
만세! 마법처럼 작동하네. <laughs>
우리 기계를 위한 케이스 잘 만들어서 모든 내용을 그 안에 숨길게요. 이걸 위해서는 작은 조각들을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요. 누구도 공예 마법 사용에 반대하진 않겠죠? 야호!
그리고 이건 작은 스위치야.
바로 여기에 놓을 거야. 자, 완벽해.
좋아. 알았어. 아하. 자, 트릭 하나 보여줄까?
어, 그래. 한번 해봐, 쌤이.
마스터 쌤을 위해 길을 비켜주세요. 됐다.
우와, 잘했어, 쌤이. 이제 펌프와 배터리만 설치하면 돼요.
하지만 먼저 전선을 덮어야 돼요.
맞아요. 스위치를 위한 작은 구멍이 있는 이 조각을 사용할 거예요. 바로 여기에 놓을게요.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전선을 통과시키는 거예요.
자, 내가 만든 것 좀 봐.
어디 보자. 이 조각은 재밌게 생겼어요. 돼지코 같은데요? 하지만 사실 중요한 역할을 하죠. 전선을 덮고 보호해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전선이 있어요. 우시! 그리고 이제 다 됐어요. 우와, 쌤이, 네가 다 한 거야?
<laughs> 도움을 좀 받았지. <laughs>
누가 널 도왔는지 알 것 같아. 너랑 꼭 닮았어. 네가 분홍색이라는 것만 빼고.
그게 요점이지. 하지만 미니언들은 다른 일이 있어서 일찍 떠났어.
하긴 우리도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지. 기계를 위한 벽을 만들기 시작해요. 정면 벽부터 시작할게요. 하지만 장식을 미리 하는 게 좋겠어요. 쌤이 뭐 좋은 아이디어 있어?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 맞다. 야자수랑 해변용품이 필요해. 이거면 될 것 같아. 완벽해.
자, 난 이제 끝났어. 미니언 열병에 걸린 것 같아.
당황하지 마, 쌤이. 이리 와서 그냥 날 도와주는 게 어때? 벽을 더 쌓아볼게요. 이봐, 쌤이. 거긴 어떻게 돼가?
휴, 난 다시 활기찬 핑크빛으로 돌아왔어. 그리고 결과를 빨리 보고 싶다고.
나도, 쌤이. 이건 정말 멋질 거야. 좋아, 이제 튜브를 삽입하자. 대단해.
어, 자, 도와줘.
어, 물론.
어우, 십 년 감세다.
어, 이건 너한테는 너무 무거운 것 같아. 지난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 안 나? 두 개를 더 가져오자. 선택할 수 있으면 항상 좋으니까. 즐길 준비 됐나요, 여러분? 우와, 멋있었죠?
그래서 이런 게 바로 마법이라고 할 수 있지.
고마워. 그렇게 말해주니까 정말 기분 좋다.
어, 네가 바쁜 동안 내가 뭘 해야 할지 알겠어.
이제 끝! 어, 훨씬 더 좋아졌어.
자, 내가 만든 것 좀 봐.
우와, 정말 잘했어, 쌤이. 이 스티커 덕분에 잔에 어떤 음료수를 따를지 알 수 있겠어요. 이건 여기에 놓을게요. 콜라, 스프라이트는 두 번째. 여기는 환타 자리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미니언은 작지만 튼튼한 몸집을 갖고 있어요. 캡슐이나 음료수 캔처럼요.
그 안에 체인을 숨기는 게 편할 것 같아.
오, 그거 좋은 생각인데? 오!
자, 바닥에 구멍이 두 개 있는 걸 봤어. 새 걸로 바꿔야 할 것 같은데?
너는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는구나. 전문 공예가에게는 중요한 자질이지. 하지만 그건 다 이유가 있어, 쌤이.
자, 도와줘. 여기 문제가 좀 있는데.
어, 너 또 엉켰구나.
아, 고마워서.
캔에 붙이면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쌤이. 우씨, 근사해.
그래, 적어도 난 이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됐어.
춤추실래요? 빵빵빵. <laughs>
수, 장난칠 시간 없어.
재미있게 작업해서 해가 될 거 없지. 철사를 삽입할게요. 그리고 다리도 준비됐어요. 쌤이, 네가 한 거야?
물론이지, 누구겠어. 난 장난치느라 시간 낭비하지 않거든.
언제부터 심각한 슬라임이 된 거야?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놀기, 맞지?
그래, 맞아. 그건 네 말이 일리가 있어.
청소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이게 공예 필요한 거야?
그래, 마침 그게 필요했어. 이제 전선을 부착하고 미니언 중 한 명 안에 숨길 거예요.
라라라라라라. 어? 이게 뭐야?
그걸 계속 찾고 있었어. 공예를 위해서 이 뚜껑이 필요해. 근데 쌤이, 너는 처음부터 혼자서 공예품 만드는 거 좋아하니? 대단한 책임감이 필요한 일이잖아.
네가 잊었나 본데, 수. 나는 공예의 달인이거든.
어, 죄송해요, 다리님. 실력을 의심한 건 아니에요.
공예 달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물론 안정적인 손놀림이지.
<laughs> 맞아.
이건 아버지도 필요한 거야?
당연하지. 우리 미니언들은 모두 팔이 필요하니까. 그래야 음료수를 따를 수 있겠지?
그럼 이 팔을 미니언들에게 보내줄게.
그래, 내가 생각한 게 바로 이거야. 잘했어, 쌤이.
자, 우리 공예의 완성된 모습을 디자인했어. 발표를 들을 준비가 됐어.
어, 빨리 보고 싶어.
이 공예의 테마는 열대지방에서의 휴가입니다. 오랫동안 열심히 공예 작업을 한 후에는 누구나 휴식이 필요하죠. 더운 여름날 가벼운 산들바람보다 더 좋은 것은 없거든요. 그리고 시원한 음료수도요.
내가 꽃을 좀 추가해도 될까, 쌤이?
아, 그래. 너무 좋다. 좋아, 좋아. 내가 생각했던 게 바로 이거야.
정말 잘했어, 쌤이. 정말 감동이야. 장식을 추가하게 해줘서 고마워.
완성품이 정말 근사해. 이제 내가 할 일은 다 끝났어. 기다려! 내가 잔을 가져올게.
쌤이 올 때까지 우리 공예품을 자세히 살펴봐요.
자, 쌤이 미니언 기계 시험할 준비 됐어?
물론 준비됐지.
어떤 걸 마시고 싶어?
수, 아무거나 따라줘. 난 목말라.
알았어.
얼마나 더 기다려야 돼, 수? 더는 못 기다리겠어.
여기 있어.
고마워, 수.
쌤이가 바쁜 동안 나도 좀 따라 마셔야겠어요. 음, 정말 멋질 거예요. 좋아요.
수, 리필 좀 해줄래?
벌써 다 마셨어?
이번엔 다 섞어줘.
자, 쌤이 여기 있어.
고마워. 여러분, 저만큼 이 공예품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누르세요.
다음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 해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채널 구독하세요.
안녕, 친구들.
곧 또 만나요, 여러분.